루트 벗기면 델타 T의 02가 나오지. 여기 루트 벗기면 얼마 돼? C분의 2의 L의 철수지. 그리고 여기에 루트 머시기 머시기 이거 되지. 이게 사실은 뭐예요? 우리 로런츠 인자 R이잖아. 이렇게 된 거야. 얘 뭐예요? 얘. 여기 있잖아요. 델타 T 철수야. 이렇게 된 거야. 결론이 뭐야? 델타 T 02는 델타 T 철수에, 자, 로런츠 인자 얼마? 루트에 1 마이너스에 C의 제곱에 V의 제곱 1 이렇게 됩니다. 이거 너무 복잡하니까 감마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. 그래서 이 철수의 시계가 고유 시간이야. 근데 영희가 측정했을 때 철수보다 더 길게 측정이 되더라. 시간 팽창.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로런츠 인자만 알면 돼요. 근데 이제 물리다 보니까 니네가 이런 거 증명해달라고 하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책에는 안 나오는 증명이어서 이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은 좀 알아두면 좋아요. 일단 필기 좀 해봅시다. 간단한 산수잖아. 근데 이렇게 끌고 가는 거를 좀 알고 있으면 좋아요.